3단 점프! 3단 점프!
안 되는데, 쭉?
3단 점프! 3단 점프! 3. 휘릭을 한번 해야 되나? 얘는 깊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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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깊게 하면은 이렇게 되네. 다 중간에 밟아야 되네. 그 정도의 차이를 모르겠어? 그럼 너는 점프를 마스터할 수 없어. 3 점프! 3단 점프! 이것도 너무 깊었어. 너무 깊었어. 저 발판의 앞부분을 차고서는 갔단 말이야. 그러면 안 돼. 중간을 밟고 가야 돼. 이 새끼가 아주 지독한 새끼야. 3단 점프! 이거 봐, 이거 봐.
<laughs> 이 지독한 새끼야!
저 가운데에서 점프를 뛰어야지만 갈 수 있게 만들어놨어. 3단 점프! 이건 돼. 3단 점프! 이것도 돼. 3단 점프!
점프!
3단 점프! 이번에 휘릭 한번 했더니 갔어. 마지막 부분에서 휘릭을 했어.
그래?
휘릭.
화가 난다.
3단 점프. 3단 점프. 휘릭.
같아.
3단. 3단 사망.
난 깰 수 있을까?
깨면은 근데 20초 만에 깨잖아. 저기 지나가면 깨는 거야, 내가 봤을 때. 진화의 시작이야? 아, 첫 번째 거 낮게 뛰는 거는 성공하는데 두 번째 거 흥분해가지고. 3단 점프.
점프!
3단 점프.
점프!
아, 이거 아깝다. 으아! 점프, 점프, 점프. 휘릭. 아, 진짜. 휘릭. 아우씨.
아니야, 저까지 갔는데 10초야, 10초.
3단 점프. 3단 점프.
아우, 10초야, 10초. 아니야, 20초나 더 가야 돼.
아까 최고 빨리 깬 게 20초니까?
거기까지 가. 응.
저런 게 몇 개 더 있다고 그러면?
<laughs> 어. 이런 게 여기까지 오면 딱 10초야.
이만큼 해온 만큼 또 가야 된다?
어.
3단 점프! 아, 이게 여기서 점프! 아, 이번에 다 완전 준비하고 있었는데. 저기 휘릭? 저기서 저거보다 낮게 뛸 수가 없는 거 아니냐?
이거 못하나 봐. 못 깨나 봐.
아니야, 아니야. 다 됐어, 다 됐어. 3단 점프 65명이나 깼잖아. 어?
아, 안 되는.
이번에 진짜 짧게 눌렀는데 저렇게 높게 뛰는데 이게 그러면 뛰자마자 휘릭을 해서 낮춰야 되나? 그러면 3단 점프가 안 되는데? 한번 해볼까?
점프! 야, 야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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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<laughs> 아, 나도 이런 열받는 거 하나 만들고 싶다. 아.
나도 못 깼다고 한다. 등록을 못했다고 한다.
<laughs>
아, 유, 강.
저게 끝이라고 말해줘. 난 저게 왠지 끝일 것 같아. 20초 걸린 애는 여기서 고민하다가 가서 20초나 걸린 거라고 생각해. 난.
그 사람이 1번인데?
그니까.
2번도 있고 61, 60몇 명까지 있는데? 다 저기서 생각했다고?
중간에 저걸 섞어도 3단 점프가 되나? 다음번에 그게 3단 점프로 안 나가면은 아무 소용이 없는 거지만 어쨌든 아이씨.
안 되는데. 아, 왜? 왜? 짠짠짠짠.